박혁 시리즈 영상을 통해 성경과 성령의 일하심에 대해 잘못된 주장들이 있어 장장 15편에 걸쳐 올바른 지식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리즈를 마치며 제 채널에서 원래 하고자 했던 일을 통해 계속해서 올바른 복음만 전하고자 했는데 지금 박혁과는 전혀 상관없는 이상한 흐름들이 있어 시리즈나 외전도 아니고 잘못된 부분들을 바로잡고자 또 하나의 영상을 만듭니다. 그것은 바로 성령님 대신 사람이 박혁 자체를 높이는 문제입니다. 우선 성경에서 베드로의 말부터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예수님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하는 자들은 기사와 표적을 보이는 베드로를 주목하여 그를 높이고 추앙하는 일까지 서슴지 않았는데 정작 베드로는 그것의 잘못을 지적하지만 지금 박혁을 대하는 자들이 똑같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보고 대뜸 박혁이 이런 일에 나서지 않는다고 꼬투리 잡는 사람도 그냥 없어 보이니 지금은 아닥하기 바랍니다. 신자들이 오히려 병자에게 손을 얹는 목회자들이 나오게 해달라고 기도하니까 엄한데 시간 낭비를 하지 말고 성경의 기록을 바탕으로 예수님이 하신 일을 믿음으로 하는 자기 할 일이나 제대로 하면 됩니다. 물론 박혁에게 도움을 받아 감사하고 고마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를 존경하고 사랑한다, 그를 선지자로 높이는 것은 무지를 넘어 성경에 반하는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인 그를 더 높이고 떠받드는 일을 한다는 것인데 베드로가 말하는 핵심은 자신들이 아닌 주님을 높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당장 눈에 보이는 오감에 이끌려 사람인 자신을 높이는 것에 대한 잘못을 분명하게 지적하고 있지만 정작 박혁을 대하는 사람들이 이와 똑같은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지금 사람들은 박혁을 두고 성령이 일하심에 주목하기보다는 사람인 그를 떠받드는 일을 아무런 거리낌 없이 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를 비난하는 사람들을 향해 역시나 삐뚤어진 팬심으로 미워하고 욕하고 증오하는 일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욕하는 골리앗을 향한 다윗처럼 자신들은 박혁의 이름을 위해 싸우는 가신이나 가케무샤로 착각들을 한다는 것입니다. 정작 높여야 할 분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성경을 모르고 성령의 사역을 전혀 모르며 박혁을 무턱대고 폄훼하는 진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의 말을 들어봐도 일단 진정한 복음에 대해 알지 못합니다. 온통 구약과 율법에 주어들은 성경 구절 하나로 모든 것을 판단하려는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에 대해 자주 언급을 했지만 여전히 초딩 수준의 성경 지식으로 엄한 소리들만 하고 있습니다. 논리도 없고 막무가내로 입을 터는 것은 정치판에서 하던 짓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이는 한국 교회에서 덮어놓고 목회자를 떠받드는 무리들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정치인, 정당, 연예인, 스포츠 선수, 떠받드는 것과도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무조건 나와 다르면 적입니다. 그들의 말과 행동을 보면 자신들이 지지하는 사람이나 단체가 아닌 내가 믿고 지지하는 것에 대해 반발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열등감과 피해의식에 쩔은 시비 충돌이 대표적인 모습이죠. 무지성 논리로 아무 말이나 싸지르니 아무도 상대를 안 해주니까 마치 자신의 논리가 맞아 반박을 못하는 것으로 착각하는 자아도취에 빠진 자들은 전문적인 지식은 물론이고 실력이나 자격도 갖추지 못해 조직이나 단체에 적응하지 못하니 할 수 없이 방구석 키보드 워리어로 살며 지적과 원망을 뱉는 자들일 뿐입니다. 게다가 은사 사역이다, 성령 사역이다라며 성경에 있지도 않은 말을 지어내 마구잡이로 사용하는 무지한 자들은 시스터 지라는 사람을 향해 그 비난의 화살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저도 한두 개 영상을 봤는데 그럴만합니다. 누가 봐도 아닌 소리들을 합니다. 설사 표적이 따른다고 해도 근본 없이 자신을 높이며 돈을 밝히며 교만해진 사람일 뿐입니다. 근데 그걸 누가 알려줘야 잘못된 것이란 판단을 할 수 있는 자들이 있다는 것도 신기하지만 그 사람을 옹호하는 세력들이 있다는 것도 가관일 뿐입니다. 걸어다니다 보면 요즘은 유튜브가 진리라고 떠드는 사람들의 말을 자주 듣곤 합니다. 뭐 상황이 이러니 생각과 판단이라는 것을 전혀 하지 않으려는 자들이 단지 오감에 이끌려 감정에 따라 쓸려다니는 삶을 사는 것은 당연하게 보입니다. 아무튼 무지한 크리스찬들이 전혀 성경적이지 않은 것을 보고도 판단하지 못하는 것은 분명 교회와 목회자들의 잘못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내용들을 바탕으로 사람을 높이는 일에 대해 분명한 경고와 주의를 주는 것은 기본 중의 기본이지만 그런 일조차 제대로 하지 않고 이제는 박혁을 높인다고 선지자라 부른다고 신학 쪼가리 들고 와서 설명하지 말고 그들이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도록 방치했는지 스스로 책임감을 가지라는 겁니다. 진리를 모르고 말씀대로 사는 것도 모르고 사람이나 높이는 신자들의 무지, 당연히 누구의 책임인지는 불을 보듯 너무나 당연한 것이니까요. 그러니 이 마당에 더 힘을 써야 하는 것은 복음에 대해 올바르게 전하는 일입니다.
예수님이 따르는 표적을 통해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신 것처럼 성령의 내주로 그 일을 열심히 하면 됩니다. 주님이 하신 일을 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능력이 없어 할 수 없는 자는 성령을 받고 권능을 받아 예수님이 하신 일을 똑같이 하려고 하면 그만일 뿐인데 안 합니다. 하려고 들지도 않습니다. 말씀이 어쩌니 신학이 저쩌니 말하지 말고 성경에 있는 그대로를 행하는 모습을 신자들에게 보여주라는 것이 그렇게 어렵습니까? 신자들도 뻔히 보는 성경에 기록된 일을 하지 않으면서 도대체 교회에서 신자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 것인지 신자들이 더 의아해합니다만 교회는 전혀 바뀌질 않습니다. 근데 이것을 통해 또 은사 사역자, 성령 사역자에 대한 폄훼를 합니다. 박혁 말고 또 물어뜯을 미끼가 생겼으니 오죽이나 신나겠습니까? 모든 사역자들이 진정한 크리스찬의 모습을 가졌다고 생각한 적 없습니다. 변질되고 교만하고 돈을 밝혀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가 도무지 알지 못하겠으니 내게서 떠나가라고 호통을 치실 사람들이 당연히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목회자가 올바른 하나님의 종이라고 생각한 적도 없습니다. 유부녀 신자와 불륜을 저지르고 청년 자매 불러다가 강간하는 것만 두고도 한국교회에 온 목회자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헬조선의 개독교라고 싸잡아 욕을 먹어도 할 말이 없습니다. 광적인 팬심, 무지성의 후원과 지지, 교회는 무조건 장로교 다녀야 한다는 신자나 투표하면 무조건 어느 정당과 누구를 찍어야 한다는 선동이나 학연, 지연을 따지는 종특이나 집착을 사랑으로 아는 자들이나 다를 게 없습니다. 해방 이후 자유당 때에나 했던 일들을 그들은 지금도 정당하게 여기고 있을 뿐입니다. 내가 추종하는 사람, 건들기만 하면 개처럼 달려들어 물고 뜯는 자들도 한심하지만 목회자들 중에는 내가 바쁜데, 이럴 시간이 없는데 신자들을 위해 말씀을 지키기 위해 나선다는 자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죠. 내가 바쁜데도 불구하고 성령의 명령을 받아 이 일을 한다. 시간을 내서 당신들을 위해 일한다고 말입니다. 그럼 하지 말던가. 당연한 것이니 묵묵히 하면 어디 덧납니까? 입만 털면 그놈이 바쁜데. 목회자가 바쁜 이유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목회하느라 일주일을 하루같이 바쁘게 다니시며 사역하시는 목사님도 계시지만 사실 일반 목회자들 딱히 바쁠 게 없죠. 9 to 6에 주 5일 일하는 직업이 아니니까. 새벽 기도회 때문에 일찍 일어야 나겠지만 그건 자기가 할 일을 하는 것뿐이고 새벽에 나가 새벽까지 배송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사회생활하는 분들과 비교하면 일이 많고 바쁘고 힘들다고 입을 털 수준은 절대 아닙니다. 애를 장난 수준이지.
그리고 교회 월세 버느라 바쁩니다. 교회 수입으로 운영이 안 되니 투잡 쓰리잡 뛰는 것이니 바쁠 수밖에요. 그렇게 해서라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 교회 운영을 하려는 것 높게 삽니다. 칭찬받을 만해요. 대신 그걸 자랑으로 여기는 순간 세상 꼴 납니다. 세상에서 잘난 척 그리고 바쁜 척 하면 그 즉시 때려 맞는 것을 알지도 못해 생색내려는지 몰라도 아무튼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이 하신 일은 하면서 예수 이름으로 무엇이든 하면서 이러고 있냐는 겁니다. 아니죠. 어차피 방언도 못하고 성령을 받게 하지도 못하고 주님의 일은 할 생각도 안 하면서 왜 삐뚤어진 팬심을 보이며 지적질에 편가르게 사람이나 높이려는 짓들을 하고 있냐는 겁니다. 정말 바쁘고 시간 없는 분들은 이럴 시간조차 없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을 쪼개고 쪼개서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분들 입장에서 보면 할 일 없는 사람들, 제대로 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지들끼리 치고받고 잘들 한다고 오히려 조롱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가 교회 안 나간다는 사람도 지천에 깔렸습니다. 근데 그들은 바빠서 교회 못 나온다는 소리나 목회자들이 하고 있으니 어이가 없습니다. 오직 말씀이라면, 그러면 그것 때문에 세상 누구나 와서 들으려고 새벽부터 줄이라도 서게 만드는 게 목회자 일 아닙니까? 예배 중에 성령 받고 방언 말하게 하는 것은 바라지도 않습니다. 그런 것도 하지 못하면서 오직 말씀이란 말이 도대체 무슨 의미냐고 다른 영상에서 그토록 많이 질문한 것입니다. 오직 말씀, 그것으로 뭐라고 있냐고 말입니다. 아무튼 목회자뿐 아니라 사회생활하는 신자들, 자신들이 선택으로 할 일 하는 겁니다. 그게 아무리 바쁘고 힘들고 시간 내기 힘들어도 다 그렇게 삽니다. 그러니 바쁜데 신자들을 위해 이런 일 한다는 말, 그리고 그런 목회자 바쁜데 시간 뺏지 말라는 말, 그거라도 그만들 했으면 합니다. 각설하고 박혁이든 목회자든 하나님을 대신해서 사람을 높이는 일은 절대로 용납될 수 없습니다. 훌륭하던 고맙고 감사하던 신세를 진 것이 있던 그건 그것이지, 그것들로 인해 사람을 말씀 대신, 하나님 대신, 예수님 대신, 성령님 대신 높이는 일은 결코 해서는 안 됩니다. 근데 지금 이상하게 돌아가는 판을 보면 박혁을 떠받들고 그를 폄훼하는 목회자들 떠받들고 뭐 뻔한 일들을 하고 있죠. 겨울이니 눈싸움하는 애를 장난으로 보일 뿐입니다. 이놈의 거지와 냄비 근성, 그리 오래 가지도 않겠지만 설사 오래 가봤자 여전히 높여야 할 뿐, 알아야 할 뿐, 해야 할 그분의 일을 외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갈수록 말씀대로 살려는 사람도 줄고 주님의 일을 하려는 사람들이 이제라도 생기니 다행이지만 여전히 교회와 목회자들은 율법과 교리에 빠져 말씀의 능력조차 발휘하지 못하고 교회를 한 해 수십만이 그만두는데 코로나 때문이라 그러고 오프라인 예배 드리지 못하니 바로 재정 문제로 교회가 휘청거리고 울면서 예배 드려야 한다고 짐이나 짜던 목회자들 셀 수 없었죠. 그럼 이제 교회마다 회복이라도 할 죽이는 프로그램 만들었는지 몰라도 세상은 어려운데 교회는 그 와중에도 오직 말씀으로 부흥하는지 많은 사람들이 지켜볼 겁니다. 진리를 알기 원하고 위로받고 방언도 하고 주님의 일을 하고 싶어하는 신자들을 위해 이제라도 올바른 청사진을 보여주는 교회와 목회자들이 되어야 이 무지성으로 물고 뜯고 사람을 높이는 일은 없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구장창 말씀 위주, 십자가 위주, 오직 말씀이라고 했으니 그 말씀의 능력으로 사람들이 올바르게 살 수 있다는 것을 보여달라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신자분들은 다니시는 교회의 목회자들이 병자에게 손을 올려 자유롭게 해줄 수 있는 권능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성령을 받게 도울 수 있는 목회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래서 방언할 수 있도록 돕는 목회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이유야 뭐가 되든 상관없이 그들이 주님이 하신 일은 물론이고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는 목회자가 되게 해달라고 해주세요. 구약의 율법에 신학으로 배운 것이나 설교하지 말고 예수 이름으로 모든 일을 행하는 목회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를 믿음으로 행하는 목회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들이 변화되고 성장하기 전까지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일이니 방법 없습니다. 그게 지금 여러분이 사는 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고 하셨습니다. 생각해보면 믿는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께 받은 것이 너무나 많은 것을 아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죄사함과 구원을 받은 것부터 시작해서 살아 숨을 쉴 수 있는 공기와 바람, 맑고 푸른 하늘과 마실 물, 그리고 땅과 그 위와 아래의 많은 것들, 이미 오래전부터 내 주변에 있어 왔으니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우리는 여전히 값없이 공짜로 받아 그것들이 감사함을 잊고 살기는 했지만 그런 것 말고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과 평안에 대해 생각하자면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많은 은혜를 갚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으로 그것을 대신 갚으라고 하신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하나님께 한 것이라고 하셨으니 그분의 은혜를 알고 그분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면 지금 내가 살아가는 삶의 방향이 하나님과 나의 이웃을 사랑하는 올바른 길 위에 있는 것인지 한번쯤 점검해 봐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 그분이 기뻐하실 일이 무엇인지 알고 내게 주어진 소명을 다하기 위해 끊임없이 힘쓰고 노력하는 것도 크리스찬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는 세상 유행에 따라 요동치던 내 마음을 모두 내려놓고 혼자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권해봅니다. 하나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사랑받기에 마땅한 사람인 것처럼 당신의 가족도 이웃도 그분에게는 마찬가지로 소중한 자녀들입니다. 당신이 어려운 상황을 겪었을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관여하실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열고 그분을 신뢰하며 동행하는 삶을 살아왔듯이 이제 당신도 다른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손을 내미는 귀한 삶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 저도 늘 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 섬기고 사랑하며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